네, 안녕하세요. 번영로TV 뉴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뵙고 또 좋은 뉴스 가지고 오셨다고요.
예, 예.
네.
관심 있는 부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사실 저번에 방송 나가고 어떻게 주변에서는 많이 이야기를 해주시나요?
예, 첫 방송이었는데 의외로 반응들이 물론 제 주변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뜨거웠거든요.
네. 아, 네.
워낙 또 사회자가 잘생겨가지고 제가 인물을 죽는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네. 아, <laughs> 네, 네.
그리고 뭐 그 포털 사이트에 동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상당히 조회수가 뭐 여타 공중파 방송보다 훨씬 더 높게 몇 주간 지속되는 거 보니까 좀 재미있고 또 설득력 있게 다가가는 부분이 가장 이 프로에서는 중요한 것 같다는 느낌을 다시 한번 받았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이게 텔레비전 방송국에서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얘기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저희는 인터넷 방송이니까 그 얘기에 대해서 뭐 깊이 있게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음.
그러니까 그게 또 장점이어서 네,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는 전주의 그 종합 경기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고요. 그리고 오늘은요, 특례시, 전주에서 특례시 때문에 특례시 지정에 관한 이슈로 좀 많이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지정 여부 과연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예.
일단 특례시가 나온 그 취지는 무엇인가요?
예, 지금 전주 아마 역사상 이렇게 전 시민들이 서명운동에 참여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서명운동을 시작한 지 한 달 딱 집계를 해보니까 전주시 인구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서명을 했습니다.
네네. 아, 네.
얼핏 보면 그러면 갓난아이까지 다 했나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그건 아니고 전주가 특례시로 지정돼야 되는 데에 대해서 도민들은 물론이고 뭐 전주를 찾은 외지인들도 같이 참여를 하다 보니까 전주 인구가 지금 4만 명 정도 되는데 이미 서명은 70만, 80만 명에 거의 육박하고 있는 만큼 예.
<laughs> 네네. 음, 네. 아, 네. 아, 벌써 80만 명이 넘었군요. 네.
관심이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일단 이 특례시가 왜 이렇게 이제 관심을 받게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대한민국 자체가 지역별 부익부 빈익부 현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수도권은 상당히 많아지고 또 지방은 상대적으로 이제 소외되고 줄어드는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특히 이번 문재인 정부 들어가지고 국토의 균형 발전 이걸 또 진행을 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해가지고 한 30년 만에 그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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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전주 같은 경우는 좀 관심을 끄는 대목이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 중간 정도의 시 단위, 그러니까 특별시라고 지칭을 하죠.
음, 네. 네네.
이런 행정 구역을 하나 만들자 해서 발표를 했던 게 지금 특례시라는 이름으로 관심을 끌고 있는 겁니다.
아, 네. 아, 네. 일단은 뭐 전혀 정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없는 일반적인 뭐 대학생이나 이런 분들이 보신다면은 아직까지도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아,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좋은 정책인 것 같은데 왜 뭐 그냥 되면 안 되나요?
음,
왜 전주에서는 이렇게 서명 운동까지 하면서 해야 되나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 지난해 11월에 행정안전부가 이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안을 발표를 했는데, 뭐 이것저것 빼고 가장 큰 문제는 인구가 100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뭐 100만이 넘은 인구 같은 경우 지방자치단체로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걸 특별시로 승격을 좀 해줘가지고 혜택을 주겠다 이건데, 전주는 안타깝게 64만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기준에 해당이 안 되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전주도 지금 뭐 도청 수재인데도 불구하고 광역시가 없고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전주도 특별시로 좀 지정을 해달라.
음. 네. 음.
이런 것을 정부에 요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서명운동을 벌이게 된 겁니다.
아, 네. 제가 뭐 이렇게 잘 모르는 입장에서 뭐 전주, 완주 뭐 이렇게 합쳐지면은 인구가 어떻게,
음. 아, 완주가 지금 8만 9만이기 때문에 다 합치더라도 이 기준에는 턱없이 부족하긴 하죠.
네, 합쳐도 한, 아, 그렇군요. 아, 네, 그렇군요.
근데 문제는 뭐 이게 절대 인구로만 하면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것은 수도권은 계속적으로 인구가 늘 수밖에 없죠.
그렇죠. 다 글로 가니까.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뭐 직장이랄지 이런 부분 때문에 계속 인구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안대로만 하면 오히려 더 역차별이나 아니면 뭐 균형 발전은 더 멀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럼 뭔가 이렇게 인구수라는 기준에 조금 못 되더라도 일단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특례시로 좀 가야 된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자, 전주가 특례시로 이렇게 지정돼야 될 어떤 당위성이 좀 있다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전주가 그냥 막연하게 인구수로 보면 한 30, 한 5만 정도가 부족한데 뭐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 않지 않게 무조건 해달라 이건 의미가 없을 거고 불가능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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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주시가 내세우는 것이 상당히 좀 설득력이 있습니다.
네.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국토균형 발전에서 차별을 받고 있다, 역차별을 받고 있다는 부분 하나하고, 그 실제 거주 생활 인구보다 그 행정 수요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죠.
네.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전주가 64만인데 전주에서 활동하는 실제 인구는 100만이 넘는다.
음. 네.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 그런가요?
그렇죠.
아, 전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인구는 실제 한 100만이 넘는 수치가 있나요? 데이터가?
그렇죠. 있죠.
아, 그렇군요.
이제 뭐 차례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네.
일단 역차별이라는 부분은 1980년대 광역시가 출범을 했습니다.
네.
전남 같은 경우는 이제 광주광역시로 분리가 되고, 뭐 대전 같은 경우에 대전광역시가 되고, 근데 이제 전라북도는 없었죠.
그렇죠. 네. 음. 네네.
근데 일단 전남 광주하고만 비교를 해보면 광역시가 되다 보니까 정부 예산에서 당시에는 한 500억 정도 차이가 있었어요. 광주 전남하고.
아, 네, 네.
근데 지금 35년가량 흐른 현재는 3조 원 이상 격차가 나고 있습니다.
아, 네.
어마어마한 차이죠.
네.
그리고 특히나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이제 주민생활권이 확연히 다른 광주 전남하고 혼합권으로 묶여버립니다.
네.
그러니까 전라북도 따로, 뭐 전남, 광주 따로가 아니라 호남으로 뭉뚱그리기 때문에 여긴 더더욱이 더 차별을 받는 거죠.
아, 네. 네, 네. 네.
실제 수치를 보면 전북과 충북, 강원 등 광역시가 없는 지역은 광역시가 있는 지역의 2분의 1 또는 3분의 1 이 정도까지 그 예산 규모가 적어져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차이가 크네요.
그렇죠.
네네, 네.
뭐 구체적으로 보면 2017년도 결산의 기준을 보면 전북도 또 14개 시군 세입을 하면 총 18조 원입니다.
음, 18조요. 네.
근데 옆에 광주 전남 32조 원이고요.
네.
대전, 세종, 충남은 31조 원.
와, 전주는요?
무려 절반밖에 되질 않습니다.
아, 네. 네, 18조.
예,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네.
또 서울, 인천, 경기는 150조 원이고 부산, 울산, 경남은 53조 원이고 대구, 경북은 43조 원이고 뭐 이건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와. 야, 이거 그러네요. 큰 차이가 있네요. 와, 정말 차이의 어떤 시작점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행정수요, 이 행정수요는 얼마나 되느냐, 실제 이제 자료가 있느냐, 당연히 있더라고요.
음, 네. 네네.
지금 전주시가 특례 지정을 하면서 요청을 하는데 실제 생활인구는 최대 130만 명까지 된다라고 제시를 했는데 그 근거가 뭐냐면 SKT가 지난해 전주 지역 생활인구에 대해서 빅데이터 분석을 했습니다.
와, 맞네요. 네.
여기에서 보면 일일 평균 전주 지역의 생활인구는 93만 6천 명 정도, 또 최대는 125만 700명까지도 나왔습니다.
아, 아, 핸드폰을 바탕으로 인구조사를 한 거네요.
그렇죠. 예.
아, 그럼 꽤 정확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여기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는가를 핸드폰 사용량을 놓고 보는 거니까.
그렇죠. 아, 네. 좋아요. 네.
그렇게 놓고 본다면 주민등록상 거주자는 64만에 불과하지만 실제 생활하는 인구는 거의 130만 명에 이른다.
음, 네.
이것을 제안을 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특별시로 좀 지정을 해달라.
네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렇게 서명을 하면은 어떻게 가능성이 <laughs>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지금 정부 안 들어가면 쉽지는 않죠.
네. 음, 네네. 네.
그런데 지금 전주시가 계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이거에 대한 호응도가 좀 높아지고 있는데 조금 전에 하나가 더 빠졌어요.
네. 네네네.
전주시 한옥마을 해가지고 연간 1,000만 명 이상 관광객이 오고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엄청나게 오고 있죠. 네.
유동인구가 엄청난 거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전주시가 수행을 해야 될, 담당해야 될 그 행정을 수행하는 기관수가 264개에 달하는데, 근데 인구 100만 도시인 고양, 지금 여기서 정부의 그 100만 인구를 충족하는 데가 4개 자치단체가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 네.
일단 고양, 수원, 용인, 창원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준을 충족을 하는데, 이런 그 행정을 수행하는 기관수로 보면 전주보다 아주 적습니다.
음, 음. 아,
전주가 264개라고 했는데 고양시는 135개, 수원은 184개, 용인은 118개, 창원은 261개.
네. 네.
그러니까 뭐
이상하네요. 그러면 거기는 인구가 더 많이 있는데 기관은 행정기관은 뭐 좀 더 적은.
있는데 그렇죠.
네.
전주는 이제 혁신도시가 또 이제 들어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주시가 감당해야 될 행정수요는 훨씬 많다는 거죠.
네. 아, 더 많구나. 더 많아서 많이 있는데 데이터상으로는 인구수가 좀 적게 잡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지 모든 게 역차별 부분, 이쪽에 도청 소재지도 있고 전라북도로 있는데 굉장히 예산이 적어진 부분 하나하고 실제 생활인구가 많다는 부분, 그 다음에 행정수요가 굉장히 많다는 부분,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영어로 써서 죄송한데 어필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음. 네. 네.
이것 때문에 좀 지정을 해달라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행정기관들도 많은 이유는 그냥 많은 게 아니라 필요하니까 많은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네, 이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정부안대로라면은 전주가 특례시로 지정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예, 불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왜 이렇게 서명운동까지 하면서 해야 되나요?
그렇죠.
누가 막고 있나요?
뭔가 가능성이 있어야 뭔 시도를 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어야. 그러니까 일단 뭐 정부가 발표한 개정안은 지금 입법 예고가 끝났고 법제처 심사도 끝났습니다.
네. 네.
근데 전주시와 청주시는 인구 50만 명 이상 도시고 도청 소재지가 있는 대도시면 포함이 될 수 있게 정부 안에 좀 삽입을 해달라 이걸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밑도 끝도 없이 정부 안에 이미 결정이 됐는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그런데 희망의 불씨가 나타났습니다.
어떤 거요?
바로 김병관 의원이 이 정부 안과 달리 일부 개정 법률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네. 아,
일단 100만 도시는 기본으로 하되 인구가 50만 이상이고 도청 소재지가 없는 도시는 특례시로 지정될 수 있는 그 안을 하나 집어넣은 거죠.
하고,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정부안이 하나가 있고 의원 입법 발의안이 나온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불씨가 살려진 셈이죠.
네. 희망이 없다가 희망이 생겼네요.
가능한 거죠.
저희는 도청 소재지까지 있으니까, 도청도 있으니까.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정동영, 민주평화당 정동영 의원까지 가세를 해서 비슷한 내용의 법률안을 발의를 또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세 개가 있다 보니까 전주시도 해보자.
네. 네네. 아, 해봐야죠.
가능하다.
네.
예.
해봐야겠네요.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예.
이거 언제까지?
<laughs> 그러니까 이건 지금 서명운동을 계속 되는데 지금 현재는 국회로 공이 넘어간 상황입니다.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할 거 다 했어요.
네.
입법 예고도 했고 법제처 심사도 끝냈고 이제 국회가 알아서 해라.
네. 네. 네.
그러니까 국회에서 정부안을 선택을 하면 전주는 안 되는 거고 김병관 의원안이나 정동영 의원안을 의결을 하면 전주시는 가능한 거죠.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특례시, 도대체 특례시가 되면 이렇게 무엇이 좋아지길래 네, 이렇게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냥 이름만 붙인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전주 시민분들 상당수가 서명을 해주셨거든요.
네, 저도 했어요. 네. 네.
되면 좋지 않겠냐는데 왜 좋은지는 정확히는.
뭐 예산인가요? 일단 생각하는 건 예산을 좀 많이 가져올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산 부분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행정 파이라고 표현한 규모.
네네. 네.
그러니까 전주시가 행사할 수 있는 권한들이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음. 아, 네. 다양한 행사를 더 많이 하면 더 도시가 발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더 많이 생기는군요.
그렇죠.
네네.
일단 국가의 예산 측면을 보면 국가사업 그 배분 몫이 늘어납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 간단히 얘기를 하면 광역자치단체에 전라북도만 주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인근 전남이나 광주는 전남도도 광역자치단체고 광역시도 광역자치단체이기 때문에 두 개를 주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근데 전주 같은 경우는 광역시도 아니고 광역자치단체도 아니고 그러니까 전라북도 하나만 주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특례시가 된다면 전북도도 하나를 가져올 수 있고 전주시도 가져올 수 있다는 예산에 있어서 좀 커질 수가 있죠.
아, 오, 전주도 가지고. 아, 네. 아우.
그리고 또 하나가 조직 확대가 좀 됩니다.
네네.
특례시가 되면 전주시 같은 경우는 이제 특례시로 이름이 붙여지긴 하죠.
음. 네. 전주특례시.
붙여지고 나서.
네네.
그리고 사무 권한이 이양되는 게 189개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전라북도에 있는 사무 권한도 있고 국가에 있는 사무 권한도 있는데 특례시가 되면 그런 사무 권한이 이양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인건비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공무원들 인건비가.
네. 아, 공무원들.
지금 현재 안전행정부가 제시한 기준 인건비의 1회 3%까지만 가능한데 특례시가 되면 최대 3% 이상까지 늘어날 수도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 음. 공무원들 수요?
그렇죠.
수도 늘고 인건비가 늘면은 아, 그럼 공무원 수가 늘어나면은 더 도민들이 더 편리해지겠군요.
인건비가 늘어나면 공무원 수도 늘어날 수가 있죠. 그렇죠.
속속들이 구석구석 공무원들이 챙겨줄 거니까요.
그렇죠.
네네.
아주 정확하게 보셨는데 공무원 수가 늘어난다면 공무원 1인당 대응해야 될 그 민원인의 수가 줄어들겠죠.
네네. 인구 수, 네네. 네. 네, 그렇죠.
인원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 보면 전주시 공무원 1인당 평균 주민 대응수 수치가 나와 있는데 315명이거든요.
네네. 와, 300명이. 저는 대충 한 40명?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 300명이 넘는.
<laughs> 1인당 300명. 이것도 평균이에요.
와, 네네.
많은 경우는 뭐 1000명, 2000명 되는 경우도 있어요.
500명, 아, 네, 그러겠네요.
사회복지나 이런 부분들은.
아, 그렇게 많이 대응하니까 공무원분들이 정신없이 이렇게 바쁘시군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반면에 보면 200만 명 미만 광역시는 몇 명이냐?
음.
192명밖에 안 됩니다.
아, 거의 절반, 역시 또 절반.
그렇죠.
네.
전주시가 2배가 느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 수가 늘어나야 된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음.
그리고 또 늘어나게 되고, 또 하나가 이제 행정이나 도시개발 권한이 확대가 됩니다.
네, 네.
지금 현재는 그 광역자치단체 장이, 그러니까 전주시가 입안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전라북도에 넘겨야 되고, 전라북도에 또 중앙을 받기도 하고 이런 부분인데, 일정 부분 전주시가 전주시장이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권한들이 좀 나올 수가 있죠.
네. 음. 네. 음. 네, 네. 아, 독자적 권한을 가지는 이제 힘이 생길 수 있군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신속하게 될 수가 있겠죠.
네네.
계획부터 진행까지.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부차적이긴 한데 부시장도 2명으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연구나 아니면 이런 사업 진행, 이런 개발하는 것도 규모가 커지게 되고요.
네. 아, 기대가 되네요. 아, 정말 됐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네네. 아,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의 전망은, 네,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과연 어떻게 될까, 안 될까?
예.
아,
일단 이전에 송하진 지사가 전주시장을 할 때 아마 다 기억하실 거예요.
네네. 네.
전주완주 통합을 추진했었죠.
그렇죠. 그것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굉장한 거였었죠.
예.
여러 가지 서명도 많이 하고 기자회견도 많이 하고 주민들 얘기도 많이, 결국 불발이 되긴 했는데, 그때도 왜 그걸 추진을 했느냐.
네. 그렇죠. 네. 음.
광역시가 되기 위해서는 인구 100만이 돼야 됩니다, 일단.
네, 그렇죠. 네.
근데 안 되잖아요.
네.
그럼 전주 완주를 통합을 하면 100만에는 미치지 못하더라도, 그렇죠.
좀 더 많아지죠. <laughs> 네.
구역이 넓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추진을 했는데, 이제 특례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네, 네, 네. 네, 네.
일단 진행을 해야 되는데 결코 녹록치는 않습니다.
음. 아, 그런가요?
그렇죠. 현재 아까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단 국회로 공이 넘어갔는데, 일단 국회에서 이제 법안 소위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행정안전위 소위가 있어서 여기서 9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안을 검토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정부 안도 검토를 하겠죠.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법안 소위에서 아, 전주시나 청주시도 좀 해줘야 되겠다. 그러면 첫 번째 할 수 있는 게 이걸 수정을 해와 라고, 수정안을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뭔가를, 네. 네.
그럼 정부가 국회에 시키니까 수정을 해야 되겠죠.
음. 예, 예.
근데 문제는 수정을 하더라도 입법 예고 또 40일 거쳐야 되고 법제처 심사를 또 해야 되고, 그러면 시간이 굉장히 늘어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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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정부는 지금 애를 태우고 있거든요.
예.
30년 만에 지방자치를 바꾸는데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건 거의 기대할 수 없는 대목이죠.
네. 네. 아, 안타깝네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일단 아까 김 의원이나 아니면 정 의원 그 발의한 것이 통과가 돼야 되는데, 그렇죠.
네. 그쪽을 좀 기대해 보는 수밖에 없네요.
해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4월 달에 국회가 열렸어야 됩니다.
네. 네. 아,
근데 지금 5월도 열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왜? 자유한국당이 지금 거리로 뛰쳐나갔습니다.
네.
민생투어라고 해가지고 하고 있고, 또 민주당이나 나머지는 패스트트랙 가지고 처음에는 사당이 했는데 또 바른미래당이나 또 각기 다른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지방자치법을 논의하기에는 일단 국회가 <laughs> 문을 열어야 되는데 문이 언제 열릴지도 모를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네요. 언제쯤 열릴까요? 네.
그러게요.
네.
정치는 생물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이것을 뭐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내년 총선을 염두에 두고 지금 모든 행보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밀리면 내년 총선에는 죽는다 이런 배수의 진을 좀 친 부분이 있죠.
<laughs> 아, 네. 아, 정말 많은. 네. 네, 네. 아,
패스트트랙도 그렇고 또 지금 뭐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지도가 이제 30%를 넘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걸 역전을 시켜야만이 간다.
네, 네. 예.
그런데 지금 뭐 국민청원 그 청와대 국민청원 같은 경우 해산하라는 그런 목소리도 예.
음. 네, 네. 네, 또 뭐 하는 뉴스가 났더라고요. 네, 아, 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숨을 걸고 있는 거죠.
네. 네. <laughs> 아, 네.
그러니까 이 전주시 특례 뭐 청주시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나마 전주 같은 경우는 전라북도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청주 같은 경우는 충북도가 특례시가 아니고 특례군을 만들자.
아, 특례군. 아, 또 머리 쓰신 것 같네요.
왜 그러느냐?
네.
특례시로 빠져나가면 도가 위축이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아,
예전에 광주광역시로 나갈 때 전라남도가 많이 반대를 했습니다.
아, 광주가 나름 큰데 이게 독자적으로 예, 가버리면은.
독자적으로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 나주로 옮겨갔죠.
네.
도청사가.
네, 네.
그러면 전라북도 같은 경우도 좀 꺼려를 할 수밖에 없었죠.
네.
14개 시군 중에서 가장 크니까.
음.
근데 다행히 김승수 시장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지방세나 도로 갈 몫은 우리는 전혀 손대지 않고 그 부분을 특례시로 가져오는 경우는 절대 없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이제.
네. 음. 네. 자체적인 균형 발전을 또 약속을 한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예, 정부 예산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전주시가 빨리빨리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그런 행정 권한이 필요한 거지.
네, 네. 그렇죠. 네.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
그렇지.
네.
같이 죽는 일은 없겠다.
그렇죠. 아, 네, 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다행히 전라북도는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제 청주 같은 경우는 조금 충북도하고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이 두 개 시가 힘을 합쳐서 해도 조금은 모자랄 판인데 동력이 약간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요.
네. 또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자, 올해 결정이 안 된다면 뭐 내년 넘어가고 한다면 이게 계속 기회가 있나요? 계속 이렇게 좀 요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 지금 지방자치법 개정 법률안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왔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 때 행정수도를 충남으로 옮기자 해서 세종시가 지금 건설이 됐고 했는데 그 뒤에 정권이 바뀌니까 이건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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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이양은 안 된다 해가지고 세종시로 내려오던 게 몇 개 기관만 내려오고 지금 멈췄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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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정부 안은 빨리빨리 해서 일단 4개라도 넣어서 이거 지방자치법 빨리 개정을 하자 하는데, 그러면서 이번에는 그렇게 하고 다음에는 전주하고 청주시도 집어넣자 이런 얘기인데, 사실 전주시 입장에서는 다음이라는 게 불투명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또 정권이 만약에 바뀐다면 또다시 이게 또 논의가 될 수가 있느냐, 이런 부분 때문에 좀 그런 총력전을 펼쳐요.
네. 네. 상당히 많은 변수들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보면은 또 이런 걸 가지고 또 도와주겠다라고 하면서 없는 표를 또 긁어 모으려고 하는 전략이 또 생길 수도 있을 것이고, 오만 어떤 이 정치라는 그 생물이 어떻게 <laughs> 흘러가는지는 정말 알 수가 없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치권의 힘에 강력해서 좀 휘둘린다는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한데, 일단은 뭐 정부가 했던 안들은 국회로 넘어갔기 때문에 일단은 국회에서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음. 네. 지켜봐야겠네요. 그러면 당장 어떤 기한이 국회가 열려야 되는데 그게 일단은 시급하군요. 해결이 좀 돼야 되는.
그렇죠. 국회에서 이제 안건 상정이 돼가지고 거기서 방망이를 어느 쪽을 두들겨 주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지금 뭐 전주시는 계속적으로 서명운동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있고 해서 분위기를 점점 만들어간다고 하는데, 다행스럽게도 뭐 전북 도 차원에서 뭐 종교계도 나서고 경제계도 나서고 모든 힘이 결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정부에 좀 전달이 되고 국회에도 전달이 되지 않을까.
음. 네, 네. 네.
또 다행스러운 건 민주당, 또 청와대 이 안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같이 힘을 싣겠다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힘이 있을 때 힘을 실어줘야지 힘이 더 커질 거라고 제가 생각되는데요.
그렇죠. 예, 예.
이때 머뭇머뭇 하다 보면은 우리 아군도 잃어버리는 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그렇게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또 빠르게 좀 도와주세요.
예.
네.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전주 특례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저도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좀 이해가 가네요. 네네.
예, 예.
자, 그러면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특례시라는 부분이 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대한민국 국민인데 수도권에 거주한다고 해서 많은 혜택을 보고 또 지방에 거주한다고 해서 특히 청년들 일자리가 없다던가 이런 부분들을 지역 거주에 따라서 역차별을 받는다던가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문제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특례시라는 부분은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는 하나의 걸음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물론 기자는 뭐 보편 타당하고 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는 건 있지만 전주 시민이고 또 저희 아이들도 전주에 살고 있고 또 이것은 국토가 균형적으로 발전해야 되는 측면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고, 도민들 또 재향 또 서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좀 이뤄낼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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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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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전국에 계신 우리 전라북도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전주 특례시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요. 힘을 써주실 수 있는 분들은 힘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너무 좋은 얘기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이야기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